문화K 시간입니다. 충북 충주시의 홍보 담당 공무원이 기발한 웹콘텐츠 제작을 통해 지역과 자치단체 홍보에 새 장을 열면서 전북의 각 자치단체들도 비슷한 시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문화와 관광 등의 소비 흐름을 이끌고 있는 이른바 엠지세대 마음을 훔치기 위한 다양한 홍보 콘텐츠 제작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해질 무렵 노을이 아름다운 부안 앞바다.
와, 노을 예술이다, 진짜.
부안을 찾은 두 남성은 어느새 노을진 바다 풍경에 푹 빠져듭니다.
이건 부안 주민들이 직접 마을기업을 만들어서 정성스럽게 구운 누룽지.
특산물을 소개하는 것은 물론 맛집 홍보에도 열을 올립니다.
가자, 부안으로.
부안의 매력에 빠진 외지 청년들이 다시 부안을 찾아 좌충우돌하는 이야기. 부안이 지역 영상 제작팀과 함께 지역의 명소와 특산품을 홍보하기 위해 만든 웹드라마입니다. 반신반의하면서 만든 첫 이야기였지만 누리꾼의 관심을 끌면서 홍보 웹드라마는 벌써 세 편이 제작됐습니다. 끼 있는 주민들까지 배우로 직접 참여하면서 지역민들의 관심도 한층 높아졌습니다.
일반 홍보 영상이 막 일, 이백 개, 이삼백 개 그 조회수가 이런 것도 많은데 저희는 뭐 한 삼, 사천 원 다 넘고 그다음에 그 오티티로도 나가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지역 자원을 이용, 활용해서 지역 사람들과 함께 만들었다는 거예요.
웹드라마의 성공은 웹툰 제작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안 출신의 조선시대 여류시인 매창을 캐릭터로 한 이 웹툰은 현재 유명 플랫폼에 인기리에 연재 중입니다.
기존의 홍보 방법이 좀 어, 일률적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 엠지세대들이 가장 많이 보는 게 또 웹툰이거든요. 그래서 그 웹툰으로 자연스럽게 부안의 문화를 소개할 수 있는.
남원시도 홍보 웹콘텐츠 제작에 뛰어들었습니다. 춘향전 향단이를 소재로 한 이 웹툰도 남원시의 지원을 받아 제작돼 최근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칠만 명가량이 구독했는데 웹툰이 관광객 증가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세대에 또 남원을 알리고 또 웹툰 컨텐츠를 활용하여 다양한 온 오프라인 이벤트를 통해서 지역 관광을 유도하는 등 홍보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웹툰부터 웹 예능, 웹 드라마까지 엠지세대에 다가서기 위한 자치단체들의 홍보 경쟁이 갈수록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KBS News 이수진입니다.